프랑스 오픈의 이 일차가 종료되었습니다. 오늘은 대표팀 선수단 혼합복식, 여자복식 두 종목만이 경기를 치렀는데요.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시죠. 혼합복식의 김원호 정나은조가 대만의 십이 위 복식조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스코어를 보셔도 알 수 있듯 초반에 다소 고전하다 역전승을 거두었는데요. 올해 펼쳐진 인도 오픈에서 서승재 최유정조에게 패배를 안겨주는 등 만만치 않은 대만의 복식조였습니다. 승리를 거둔 김원호 정나은조의 다음 상대는 싱가포르의 이십일 위 복식조입니다. 올해 말레이시아 오픈에서 만나 승리를 거둔 이력이 있고 상대 전적은 이 대 영으로 앞서 있네요. 승리 기대해봅니다. 여자 복식은 두 팀이 경기를 치렀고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전날 김소영 공희용조의 탈락을 위로해주는 멋진 승리였네요. 승리를 거둔 김혜정 정나은조와 이소희 백하나조의 다음 상대입니다. 이소희 백하나조는 이천오 년생의 당찬 유망주 듀오를 만나고 김혜정 정나은조는 세계 오 위의 중국 복식조를 만납니다. 모두가 승리로 대한민국 여자 복식의 저력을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. 이제 삼 일차입니다. 선수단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